와우.
니노님도 웬만하면, 아, 난로 있으니까 니노님.
아, 아니 어렵. 뭐 이렇게 튀는 거 맞아요?
어, 바람 때문에 저 연결해야겠는데? 스트랩? 바람이 부네.
야, 이것만 자르면 돼요, 얘만. 어. 오, 불이 상당히 세네.
예. 프라이팬 같은 거 올려놓으면 잘 있어.
얼어가지고. 라면도 금방 다 얼까.
우리 또 뭐 먹어야 돼. 아직 나 배고픈데?
벌써 배고프다고요? 여기다 라면 두 개 더 끓일까요?
나 라면 또 두 개 더 갖고 왔어.
그래요, 그래요, 그럼. 아니, 라면 말고 그 밀키트 하나예요.
어, 곱창 전골?
육화를 먹어요. 네, 그래요, 육회 먹어요.
아, 그래. 뭐 하나 먹자.
쉬는 시간이 없네.
고기도 있어, 삼겹살.
어, 너무 많은데?
와, 맛있겠다.
아, 아. 오, 여기 물 한증막이다, 이제.
습식 사우 습식 사우나인데.
네.
사우나네, 사우나.
어, 순식간이네.
스팀인데? 스팀?
어.
스팀 세트장인데.
아, 피부 좋아지겠다.
아, 건조하진 않겠네 이렇게 하면.
네.
이게 가습기야. 천연 가습기.
천연 가습.
자기 전에 이거 얼음 몇 개만 딱 해놓고 자면 되겠다.
자, 아이고, 다들 뭐 건강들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우, 야.
아,
야, 씨, 원샷 해야겠다.
아, 뭐, 아, 딱, 딱 하나, 하나씩
아,
자, 여기서 같이 짠
된다.
아, 아.
합시다. 딱 가운데.
그,
자, 다들 올해 거-, 또 건강한들 하시고 원샷.
아유, 아유.
물도
우리, 우리 건강하게 집에 갑시다, 내일.
어우, 걸쭉한다 또.
아, 어때요?
아, 어, 너무 맛있는데?
오, 맛있다.
지역 막걸리 같은 그런 느낌.
먹읍시다 빨리.
어,
야, 야, 이거 물, 물이 왜?
아니요, 이게
물병 그 오백 밀리리터가 있었는데. 아니면 아까 일 리터짜리 있었잖아요.
이 그게 일 리터예요?
걔, 예, 걔를 반으로 하면 되겠다.
아, 좋다. 아니, 걔를 가득 채워주실래요? 이거 물로? 그래, 아, 확실히 따뜻하다.
그지? 이거 봐, 다르잖아. 그지? 완전 다르지?
이거는 뭐 거의
금방 녹겠다, 얼음도.
근데 바닥에 있는 건 잘 안 녹아요.
땅이야.
맞아, 바닥. 아, 금방 훈훈한데? 와, 씨.
더운데?
문 좀 열까요?
아니, 아니야.
<laughs> 금방 더워지는데?
아니야. 차라리 더운 게 나아.
진짜 더웠다.
행복하죠? 캠핑?
어, 행복.
<laughs> 발 안 시렵지?
예. 아, 아까 하다.
발을 여기다 올려. <laughs> 구워 먹게.
아, 진짜 이거 하나로 열기가 굉장하다.
와, 장난, 장난 아니죠. 근데 금방 꺼진, 계속 장작을 넣어줘야 되는 게 단점인데.
아, 그래요?
오, 여기 좀 빨개졌어.
일단 빤스만 입고 자자고.
하수 있고 자식.
<laughs>
폴장님도 지면 안 되잖아요. 빨, 폴장님 빨가벗고 자요.
어, 그래야 되겠다.
어? 어우, 씨. 더워, 씨.
자, 어떻게 이렇게 덥지?
근데 이게 이, 삼 년 전에 일본에서 엄청 이, 인기 있었다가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그 국내 총판이 생겨가지고 이제 사는데, 근데 값이 많이 할인돼서 육십 얼마?
음. 어, 비싸다.
어, 비싼데요? 어, 비싸, 비싸요?
비싼데요? 음.
근데, 응.
이게 이 육십만 원이에요?
티피 텐트는 원래 안 비싸잖아요.
근데 이, 근데 다른 거에 비하면 그래도 저렴한 편이에요. 가성비, 그 공간도 많이 나오고.
어, 이런 거 이제 노르디스크 거 사면 한 백몇십만 원 하죠.
아.
어, 아까 노르디스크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
아니, 나는 텐트에 백만 원은 못 태우겠더라고.
여기서.
나는 어차피 비 맞고 빵꾸 나고 막 또 오래 좀 흙 먹고 근데.
아, 근데 좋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내가 그걸 안 써봐서 그런가?
백만 원 아치를 해요?
아니, 똑같아, 비슷해.
아, 근데 치는 게 엄청 편해요.
아, 아, 가볍고 뭔가 그런 게 있네.
네. 아, 가볍진 않아요. 근데 아, 확실히 네, 한 십오 분 컷?
아, 아, 그래?
어.
네.
아, 나도 근데 다른 텐트를 사고 싶은데, 물론 돈도 돈이지만 이 이만한 텐트가 없는 것 같아. 그냥 피기 간편하고 폴대도 세 개밖에 그래.
어, 맞아. 이거 피기 되게 편한 것 같아.
어, 폴대도 세 개고.
<clears throat> 그리고 겨울에는 이, 이, 이 폴잭이 있어야 되니까.
응, 폴대.
<laughs> 폴잭이 있어야 되네.
<laughs> 폴대, 폴잭이 있어요.
어, 매워.
띠육수 없으니까 안 먹어.
어디 있어요?
내가 찾아볼게, 잠깐만.
아니, 난 그것만 있으면 그거 해가지고 물만 끓여 먹읍시다.
이렇게까지 계속 태우면은 이제 열 변형이 있어서 오랫동안 못 써. 근데 싼 게, 싼 거 싼 게 나아요, 이거.
싼 거 여러 개 갖고 갖고 온 게 낫다.
질려 이거. 장. 그러니까 혼자 와서 이제 여기서 안에서 막 라면 끓여 먹고 이러면 딱인데.
아니 저거 진짜 그 여신으로 와서 여기서 그냥 좀 피고.
보통 야외에서 했죠.
진짜.
그때는 이제 저거랑 이거랑 둘 다 펴서 가운데 있고. 춥진 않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피는데 이거 세팅하는 데만 한 네다섯 시간 걸리잖아.
아니 이 정도는 아니어도
이런 그거 아니에요? 후 하는 거? 바람으로?
맞아요, 에어 텐트.
에어 텐트인데 이 정도는 아니어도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
아 근데 솔직히 저는 해보니까 전 야외가 더 나아요. 이게 약간 사람마다 다른 거야.
다음번에 이제 날 풀리면 이거 말고 작은 텐트 가져와야겠다.
작은 텐트.
날 풀리면 그냥 배낭만 가지고.
어, 그러면 난 배낭에 다 들어가요. 이번에 추워가 전기장판하고 그런 거 챙기느라 여긴 다 쓴 거지.
겨울에 집이 더 많아.
요즘 굴업도 갈 때 배낭 하나에 다 들어갔어요.
이게 음료나 이제 그 액체류는 이 겨울에는 바깥에 두면 안 돼요. 무조건
얼어 얼어. 다 터져 맥주 같은 거.
어우, 어우, 전 소주 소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어.
전 소주로
아, 저, 저,
여기 있어요.
가겠습니다.
잔 어느 거예요?
전, 전, 전 없었어요. 안 말해주세요.
제 거 괜찮아요?
아, 저, 아니 피터님 이거 안 먹을 거죠?
예.
이걸 줘요, 이거. 네. 이거 그냥 바로 마시면 되겠네요. 차갑게.
난 아직 배가 안 찼어.
바우님은 왜 그런지 알겠어. 안 먹어요.
네, 안 드셨어요 별로.
어? 안 먹, 안 먹는다?
계속 얘기.
아까 배고프다 그러고 하나도 안 드시고.
네, 하나도 안 먹었어요.
네.
아, 그래? 아, 나 많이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안 먹었어요. 바우님 진짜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안 드셨어요. 아까 환기 한번 시키고 나니까 훨씬 괜찮은 거야.
음.
그 콧물이 안 나와.
안 먹는 다른, 다른, 어, 이거 뭐야? 이거 좀 다르네?
뭐야?
아, 뭐야?
왜 저렇게 생겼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스티로폼이죠?
종이 종이에요, 종이.
종이에요? 아, 이게 또 친환경이지라.
오, 아, 친환경.
Yes.
하네.
에코프렌즈네.
아니 괜찮아요? 안 보이니까 조심해요.
와, 진짜 추워. 야, 진짜 추워.
집에 가자. 너, 너, 와, 이거 어떻게 자?
아, 이건 못할 것 같은데 진짜.
그냥 한 텐트에서 같이 다 이렇게 껴안고 자자. 야, 이거.
그냥 실업 실업이 웃으면
진짜 옆 옆집 가서 자야 될 수도 있어.
와.
이거 아, 무거워. 무거워. 오!
와, 난리네 난리야.
야, 괜찮, 괜찮은데, 괜찮습니까, 다들? 이게 또 추억이 남는 거지. 잠깐만, 내가 정리할게. 잠깐. 내가 사진 찍고.
이거는
이게 <laughs> 난민이지, 이게. <laughs> 이게 무슨 캠핑이야?
난민.
이거 뭐야?
이거 순대인데 순대가 해동이 안 돼가지고.
아, 순대. 순대인지 간인지 이게 지금.
딱 요 정도면 먹으면 되겠네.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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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집게 있어요.
내가 넣어놨을 텐데. 아, 나도 그냥 막 그냥 막 들고 오느라. 어. 와.
오, 너무 추운데? 여기 다 치웁시다.